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들어있는 친구가 누구죠?
유로.
네.
네.
네, 이 친구가 유로메스틱스라고 하는 친구인데 한국 명으로는 가시꼬리 도마뱀이래요. 그 이유가 딱 보시면 이렇게 꼬리가 가시처럼 돼 있어요. 지금 저희 매장에 한 쌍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 친구들이 되게 고온종에 속해서 핫존 바로 밑에는 지금 48도 정도로 유지를 시켜주고 있고요. 그리고 쿨존은 26도에서 32도 정도? 그렇게 유지해주시면 되는 친구인데 얘네가 지금 생긴 거 보시면 벌레 되게 잘 먹을 것 같이 생겼는데 초식이에요. 완전 초식. 근데 막상 벌레를 주면 잘 먹는데요. 그런데 이게 초식 동물이다 보니까 주면은 좋지는 않아요. 얘네들이 진화를 하기로 초식으로 진화를 해서 벌레가 들어가면은 소화기관에 되게 무리가 많이 간대요. 그래서 주시려면은 채소를 많이 주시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한 마리는 여기 있고요. 한 마리는 지금 여기 이렇게 뒤에 들어가 있었어요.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시죠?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활발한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사육장 안에서 막 우다다 뛰는 것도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사육장 전체를 이제 돌 같은 걸로 은신처 여러 가지 꾸며주시면 이 친구들이 돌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지고 있는 모습 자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생긴 게 웃고 있어요. 그리고 빵떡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인기가 많은 친구인데 지금 딱 사이즈 좋게 두 마리 들어와서 얘 베이비래요. 그래서 여기서 더 클 거고 자라는 거를 보는 맛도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생긴. 아직 적응 기간이 필요해서 밥은 주지는 않았는데 내일 밥 줄 때 쇼츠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 한 쌍 들어왔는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